네, 삼 주차 이 강 일 점 삼 절의 D플립플롭 아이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D플립플롭 IC 칠사칠사를 사용하는데요. 이 칠사칠사 아이씨는 어, 두 개의 플립플롭이 예, 내부에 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플립플롭, 또 하나의 플립플롭, 두 개의 D 플립플롭이 두 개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플립플롭 IC 칠사칠사를 사용합니다. 이 아이씨는 총 열네 개의 핀을 가지고 있어요. 즉 일 번부터 여기 이제 이렇게 홈이 파져 있거나 여기 점이 찍혀 있거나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읽는 거죠. 그래서 일 번부터 해서 칠 번, 그리고 팔 번에서 십사 번까지 총 열네 개의 핀이 있으며 어, 칠 번 핀을 티티엘은 보통 칠 번이 접지, 그리고 십사 번이 브이씨씨로 이렇게 연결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어, 전원을 연결해서 우리가 아이씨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두 개의 플립플롭은 그 전원, 단일 전원 브이씨씨와 접지로 해가지고 어, 동작을 합니다. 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플립플롭이 지금 두 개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음, 하나는 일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쓰면 되고요. 또 하나는 칠 번은 접지니까 어, 여기에 있지 않죠. 팔 번, 구 번이 출력이야. 어, 구 번을 우리가 이제 Q로 보고 Q bar, 어, negative라고 되어 있는 게 팔 번에 해당되네요. 그리고 이거 다 외우진 못하죠. 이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데이터 시트에서 어, 참고해가지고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물론 진리표 이런 것들도 잘 기억이 안 나면은 그런 데이터 시트 보고서 동작을 우리가 어, 동작을 제대로 하는가 그거를 내가 만들면 되는 겁니다. 진리표 데이터 시트는 이제 우리가 어, 어디서든 구할 수가 있죠. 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터넷만 되면은 이제 볼 수 있고 책도 책이 없으면은 인터넷으로 보면 되죠. 그렇게 되어 있는 아이씨입니다. 여기 뭐 어, 피알이라고 쓰여 있는 거는 preset bar야. 즉 아까 아까 했었던 것은 피알엔 이렇게 써 있는 거, negative가 뭐 바를 의미하는 거고 요 바를 의미하는 거다라는 얘기죠. Clear N, clear N, 여기도 preset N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네. 이렇게 플립플롭 IC 칠사칠사 사용하는 거고요. 얘는 사용했을 때 동작 사양, 즉 진리표, 동작표는 다음과 같다 해가지고 어, 이건 뭐 일, 표 일 다시 삼에서 우리가 계속 봤던 거기 때문에 지금은 요렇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하, 그냥 뭐 동일하다라고 이제 느끼고 가면 되겠습니다. 이게는 이건 사용하는 거 안 하고 Q old라는 거 요거 꼭 기억을 해야죠. Q old 과거값 어, 유지 음, 이렇게 기억하면 되고요. 데이터가 D 값이 low이면은 출력 Q도 low다.
D 값이 high면은 출력 Q는 high다. 그래서 데이터라고 생각해요. 데이터 그냥 쭉 나간다 라고 기억을 해 두길 바랍니다. 꼭 이런 것들은 어, 그때그때 막 데이터 시트 찾으려고 하지 말고 D플립플롭 많이 쓰니까 그냥 이거는 기억을 하세요. 동작이 어떻게 된다라는 거를. 어, 그렇게 기억하려면 막 외우는 것도 좋지만은 자꾸 이거를 갖다가 여러분들이 귀찮을 때까지, 귀찮아도 계속 해보세요, 이걸. 그러면은 머릿속에 귀찮아지, 귀찮은 거 싫으니까 암기가 돼요. 스스로 암기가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D플립플롭 아이씨에 대해서 봤고요. 그 다음에는 clock 입력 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이, 어, 스위치는, 스위치는 요 스위치는 인터넷으로 하나 다운 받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이제 다리가 여기는, 어, S single pole double through 해가지고 에스피디티의 그러한 스위치가 되는 것이고요. 요거는 이제 DIP 스위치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은 서로 연결되는 거고, 떼어놓으면은, 떼어놓으면은 연결 안 되는 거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스위치죠. 보통 얘기하는. 그런데 이러한 기계적으로 만든 이런 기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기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누를 때, 누를 때, 누르면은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니까 회로를 한번 볼까? 여기 지금 요 회로를 여기다 한번 다시 그려볼게요. 여기 저항 이렇게 해서 점 연결해서, 그리고 여기를 스위치가 있는 건데 이거 눌렀어. 눌렀을 경우에 이렇게 접촉이 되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지가 되네. 여기를 디지털 멀티미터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재면은 여기 몇 볼트가 나올까? 여기 오 볼트 넣었어. 여기 저항이 있어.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이게 접지야. 그럼 여기 이렇게 딱 재면은 얘는 몇 볼트야? 즉 여기 잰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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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잰 거야. 연결한 상태에서 누르면 연결 이렇게 연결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음. 그러면 이렇게 도선으로 연결된 거랑 동일하잖아. 여기 힌트는 뭔가 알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알고 있는 사람이 반일 거고 모르는 사람 반일 것 같아. 여기 그냥 도선이지. 여기 그냥 이렇게 내가 잰 거야. 디지털 멀티미터로. 디엠엠으로 이렇게 쟀어. 그럼 얘는 몇 볼트? 여기 두 선 간에 전위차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어. 키 크기가 똑같은 지점에서 이렇게 잰 거야. 그냥 내 키를, 본인도 키를 잴 때, 어, 바닥부터 재는 게 아니라 그냥 뭐 바닥에서 바닥을 잰 거랑 동일한 거야. 아니면 머리에서 머리를 잰 거야. 그러면 거기는, 음, 키가 몇 센치야? 몇 센치야? 영 센티미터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전위야, 전위. 전류가 있, 전류는 이쪽 이렇게 저항을 통해 가지고 흐르, 접지로 이렇게 흐르지만은 여기는 저항 성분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전압 강하가 없는 거예요. 회로 이론 얘기할 때는 전압 강하라고 얘기하는 거죠. 전위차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영 볼트야. 그래서 눌렀을 때 이걸 누르면은 영 볼트가 되는데, 얘를 스위치를 딱 누르면은 영 볼트가 되는데, 내가 누르는 이 힘에 어, 균일성 때문에, 균일성? 그것도 아니고, 어, 이 스위치가 기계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접촉이 딱 누르면은 부-, 여기 붙었다, 안 붙었다, 붙었다, 안 붙었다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자, 붙었을 때는 영 볼트가 되는 거고, 떨어지면은, 떨어지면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여기 떨어져 있는 거지? 저항 있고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데서 스위치하에 지금 이렇게 스위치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야 이렇게. 그 상태에서 여기를 쟀어. 이제 디지털 멀티미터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쟀어. 이렇게 해서 디엠엠이야 이건. 여기 그럼 몇 볼트 나올까? 이렇게 되면, 응? 요 선을 여기랑 여기 연결해야 돼. 어. 몇 볼트야 여기? 여기 브이씨씨, 브이씨씨 오 볼트. 몇 볼트 떠? 몇 볼트 떠? 그렇지, 오 볼트가 뜨지. 오 볼트. 왜? 여기 지금 전류가 흘렀어요. 지금 이 회로에서 이거 딱 떼어. 떼어. 여기 지금 전류가 흘러? 안 흐르지? 안 흐르니까 여기가 지금 전압 강하가 있어? 없어? V는 아이알이라는 오음의 법칙 알잖아. 그렇죠? 여기 전류가, 전류 안 흐르니까 여기는 전압 강하가 영 볼트 아니야. 그렇지? 그러므로 여기 전류가 안 흐른다는 얘기는 여기에 전압 강하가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야? 전류 안 흘렀어, 여기에 전류. 그러니까 여기는 전압 강하가 없지. 그러니까 여기가 오 볼트면은 이 지점도 몇 볼트라는 얘기야? 요렇게 재면은 얘는 몇 볼트야? 영 볼트. 이건 당연히 영 볼트지. 왜? 전압 강하가 없으니까. 여기 전압 강하가 없으니까. 그러면 여기, 여기랑 여기 접지야, 여기 접지. 이렇게 재면 얘는 몇 볼트라는 얘기야? 그렇지, 오 볼트지. 전체 여기 걸리는 전압은 이게 오 볼트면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의 합이다 라고 하는 게 키르히호프의 전압 법칙이잖아. 그치? 음, 그래서 여기는 영 볼트고 여기는 오 볼트라는 얘기인 거야. 즉, 다시, 음, 다시 얘를 눌렀을 때는 여기 연결이 된 거기 때문에 그때는 영이 돼. 근데 떨어뜨렸어 이렇게. 그러면 전압 강하, 여기 전압 강하 안 생겨. 그래서 여기가 오 볼트면은 여기가 영 볼트야. 그래서 여기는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여기를 재버리면은 여기는 오 볼트가 되겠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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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론 여러분들 또 헷갈리면 안 되고, 내가 지금 여기서 여기를 갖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로 재가지고 여기가 영 볼트라고 했잖아. 여기를 마이너스로 잰 거란 말이야. 근데 이 마이너스를 여기를 안 찍고 여기를 플러스로 재고 여기를 마이너스로 쟀어. 여긴 접지고. 이렇게 재면 얘는 몇 볼트야?
이건 오 볼트다라는 얘기죠. 여긴 전압 강하가 안 생겼어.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한 여기서 이렇게 재나 이렇게 해서 재나 그건 오 볼트다라는 얘기지. 대신 여기 이렇게 재면 얘는 몇 볼트다? 얘는 영 볼트다라는 얘기야. 왜? 여기 전압 강하가 안 생겼잖아. 전류가 안 흘렀잖아. 전류가 영, 영 암페어란 말이야. 영 곱하기 저항해봐야 그거는 영 볼트 아니야. V는 아이알이니까. 아이알 해가지고 얘가 영이니까 저항값이 뭐 되든 간에 얘는 영이다 라는 얘기예요. 여기, 여기 양단간에 걸린 전압은 영. 그래서 여기 걸린 전압은 오 볼트. 그러니까 여기 전체를 재도 되는 오 볼트다 라는 것이지. 오케이? 그럼 회로 얘기한 거고 지금 다. 다시 딱 눌렀으니까 그때는 접지랑 연결되니까 여긴 영 볼트고, 그 다음에 내가 스위치를 아무리 잘 눌러도 얘가 기계적인 결함 때문에 접촉, 접촉 불량이 생긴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breadboard에다가 실험을 할 때에도 그 리드 선을 이렇게 딱 꼽을 때, 그 구멍에다가 딱 꼽을 때도 얘가 이렇게 양쪽, 이 구멍의 양쪽에 띠디디디 건, 건들려져. 그러니까 그때는 접촉 불량이, 그걸 저, 접촉 불량이라고 하는 거고, 접촉 불량 딱 눌렀을, 눌러서 나는 영이랑 딱 맞췄는데도 불구하고 접촉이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그러면 떨어지면은 그때는 여기 걸리는 전압이 몇 볼트라는 얘기야? 오 볼트라는 얘기야. 이렇게 오 볼트가 됐다는 얘기야. 다시 또 붙었다가 떨어졌다가 붙었다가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영 볼트 붙어버리는 이런 형태가 된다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렇게 나타나는 이러한 형, 현상을 chattering이라고 얘기해. 이걸 chattering이라고 얘기해. 또는 바운스 현상이라고도 얘기해. 바운스 현상. 이건 이제 키, 이 스위치, 스위치에 대한, 스위치에 대한 바운스라고 해서 키 바운스라고도 얘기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chattering이나 키 바운스가 이러한 우리 DIP 스위치로 사용하는 이런 스위치에는 그런 현상이 항상 발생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이, 음, 이렇게 뜨는 이러한 신호 때문에 회로가 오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오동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좀 이따가 알아볼 그러한, 어, clock 입력 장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한번 더 볼게요. 그래서 스위치 사용으로 인해 키 바운스가 발생하게 된다. 어, 그래서 플립플롭의 clock으로 사용할 때는 문제를 야기시킨다라는 겁니다. 그림 일 다시 십육은, 그림 일 다시 십육은 스위치가 눌러졌을 때의 그림 일 다시 십오에서의 출력 신호이다. 출력은 여기를 출력으로 잰 거예요. 음, 신호이다. 스위치를 한 번 눌렀을 때 한 번 누른 것은 누른 것으로 인, 인식이 되나 어, 그러나 그렇게 인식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회로를 이용한 clock의 입력, 입력은 문제의 발생 여지가 있다. 즉, 한번 눌렀을 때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한, 한다는 얘기야. 즉, 요거는 신호야. 오 볼트고 여기 영 볼트 레벨이면 오 볼트 영 볼트 되는 그 의미는 지금 여기에서 아까 대 얘를 스위치를 이렇게 연결하면은 얘는 도선이잖아. 그래서 여기 잴 때는 영 볼트다라는 얘기야. 다음에 여기가 떨어졌을 때는 여기 재면은 얘는 오 볼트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영 볼트 됐다가 오 볼트 됐다가 또 영 볼트 됐다가 오 볼트 됐다가 이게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조금 더, 음, 어, 좋지 않은 스위치일 경우에는 이런 펄스가 더 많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눌렀, 눌러, 꾹 눌렀으니까 얘는 이렇게 영으로 되겠지. 영으로 되는데 그 과정이 이렇게 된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러한, 어, 음, 키를 사용할 경우에는 문제가, 문제의 발생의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그림 일 다시 십칠과 같은 키, 에스알 latch를 이용한 키 바운스 제거 회로를 사용해서 플립플롭 실험에는 사용을 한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한번 동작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동작을 보면은, 자, 낸드 게이트고 여기 key in이라고 되어 있는 얘가 어떻게 신호가 나가지는가를 보도록 할게요. 스위치가 지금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네. 이쪽으로 연결되어 있으면 얘는 여기가 접지니까 영이니까 영이 이쪽으로 나가지지. 그럼 여긴 영이야. 여기는 오 볼트인 거고, 여기가 그래서 오 볼트가 나오는 것이고, 여기랑 이 지점이랑 여기 이 지점을 디지털 멀티미터로 재면은 얘는 몇 볼트란 얘기야? 영 볼트다라는 얘기야. 왜? 접지랑 연결이 되어 있고 접지랑 연결이 안 되어 있어도 여기랑 요 선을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재도 여기는 몇 볼트라는 얘기야? 영 볼트야. 왜? 같은 라인에 있는 도선이니까. 저항을 통과한 게 아니잖아. 여기는 그래서, 어, 저항 성분이 영이야. 저항, 저항이 영 옴이야. 여기는 저항이 이렇게 있는 것이고, 저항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같은 부분을 키를 잰 거야. 그래서 영 볼트라는 얘기예요. 자, 이 얘기는 이제 좀 이제 삼, 이제 생략 좀 할게요. 어쨌든 이 얘기를 이해했을 것이라고 내가 믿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지 연결했으니까 영 볼트네. 영이 여기 입력 들어갔으니까 이 낸드 게이트의 출력은 뭐가 될까? 앤드의, 엔, 음, 앤드의 바니까 버블이니까 무조건 논리 일이 되겠네. 일 돼서 일이 피드백 들어왔어요. 일이. 그리고 여기는 여기 연결이 안 되어 있지, 접지랑. 그러면 브이씨씨가 해서 이쪽으로 전류가 흘러? 안 흐르지? 이쪽으로만 흐르네. 그때 여기 레벨은 이 지점이랑 이 지점을 딱 찍으면 몇 볼트가 될까?
플러스 마이너스. 그렇지, 오 볼트가 되는 것이죠. 오 볼트가. 오 볼트가 여기 들어간 거야. 논리 일이 이렇게 들어간 거다라는 얘기야. 논리 일, 일 들어가면 여기 몇, 몇이 될까? 그렇지, 영이 되지. 영 피드백 돼서 여기 영 되네. 영, 영이니까 일이 되고 여기는 영이 되는 것이야. 그래서 키를 위로 올렸을 때 여기를 S라고 하고 여기를 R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R. 그러면 S, S가 영이고 S가 영이고 S가 영이고 R이 일일 때, R이 일일 때 이 key in, 그걸 Q라고 할게요. 이걸 key in이라고 쓴, 쓴 거야. Key in. in이라고 이렇게 쓴 거야. 그때 출력은 일이 나온다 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음. 다음에 여기는 조건이 지금 영, 영이랑 일, 일은 지금 만들 수가 없습니다. 둘 중에 한 군데 연결되는 거니까. 영, 영이 된 거야. 아, 오케이. 그 다음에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이제 하는 거 마저 해야죠. 스위치를 이 밑으로 내렸어. 그러면 여기 위에는 연결이 안 된 거야. 그래서 이렇게 연결되니까 여기는 오 번으로는 뭐가, 입력으로 뭐가 들어가? 영이 들어가시는 것이죠. 여기 접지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여기 연결 안 됐으니까 오 볼트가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안 가고 이쪽이 오 볼트가 되겠네. 논리 일이 되겠는 거야. 자, 영 들어가면 낸드 게이트의 출력은 뭐가 네? 일 되지. 일 돼가지고 여기 피드백 돼서 일이 되네. 일, 일 되니까 여기 몇이 돼요? 영이 되겠네. 영 되니까 이렇게 해서 영이 들어와서 여기는 영, 영 입력 들어가니까 출력은 항상 일이 돼요. 그래서 영과 일이 되네. 여기 그래서 출력 Q와 여기 큐엔은, Q는 여기가 영이 되고 큐엔은 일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어떨 때 S와 R이 각각 일, 영일 때, 일과 영일 때 얘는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음, 어, 이럴 때 요걸, 요걸 예를 들어 볼게요. 그냥 여기를. 자, 그런데 얘 스위치를 갖다가 내가 이렇게 연결했지. 그러면 이 스위치를 갖다가 내가 요쪽으로 돌릴 때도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어, 이 레버를 돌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요, 여기랑 연결이 되는 것이 있고 요쪽으로도 연결이 되는 그렇게 동작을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랬을 경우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펄스가 딱 연결하면 여기가 이 스위치가, 이 스위치가 여기 연결하면은 영으로 이렇게 떨어졌다가 영으로 떨어졌다가 이렇게 일이 된다라는 게 이런 스위치 다 모든 스위치가 다 그렇단 말이야. 우리가 사용하는 게. 어, 그래서 얘가 지금 영이 됐다가 영이 되면은 여기 출력 지금 몇이 나왔어? 영이니까 여기 일 나오는 거지. 일. 일 나왔던 거야. 출력 Q가. 오케이? 음. 자, 그 다음에 얘가 영이 됐다가 다시 일이 됐어. 이렇게 일 되면은 일 됐어. 일. 그러면 일. 그리고 영이었는데 아까도 볼게요. 영 됐을 때 일이 가가지고 일 돼서 여기는 영이었잖아. 그치? 영이 와지지. 여기 영. 그러니까 이때는 출력이 뭐가 되는 거야? 일이지. 즉 얘가 이쪽으로 스위치를 내렸, 내렸는데 내렸을 때 영이 당연히 되는 거야. 이게 최종치로는 이렇게 영이 되는데 접촉 불량으로 해서 일이 될 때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일이 됐는, 됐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뭐가 됐어? 여기 출력으로 계속 영이 들어와지는 거니까 얘는 그냥 항상 일이 되겠네. 즉 유지가 되는 거야. 유지가. 이거는 어, 우리 latch회로 배웠었죠. 유지가 된다라는 것이야. 일일 때 유지되고 영일 때는 이 값 때문에 영이 되는 것이고, 영, 여기가 영이 되면은 그냥 영이 되는 것이고, 아니 일이 되는 것이고, 일이 여기는 일이 되는 것이지. 일이면은 마찬가지로 또 일이 되는 거야. 물론 얘는 항상 계속 영이 되는 것이네. 그쵸? 얘는 계속 영이 되는 거야. 이 출력값은. 그래서 S, N, S 값이 일이고 R 값이 영일 때 얘가 영이 되는데, 일이고 영일 때 영이 되는데, 얘가 여기가 R 값이, R 값이 여기가 일이 되더라도, 여기가 일이 되더라도, 아니 일이 되더라도 얘는 항상 불변으로 일, 일로 이렇게 유지됨으로써 불변으로 해가지고는 얘는 계속 영으로 나와지겠다라는 얘기예요. 여기 영으로 나와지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오케이? 음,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이번에 위로 올렸을 때를 얘기할게요. 아까 여기에다가 위로 올렸, 오, 올렸을 때를 볼래. 그러면 딱 올리면은 여기 접지로 이렇게 연결되지, 접지. 그러면 여기 지금 영인 거야. 여기 영. 그래서 여기는 영이 들어가진 거야, 지금. 그렇죠? 영 들어가지면 여기 출력이 뭐가 돼? 일이 되지. 일 와가지고 여기는 지금 일인 거니까 브이씨씨가 논리 일인 거니까 일이고, 여기도 지금 일이 들어왔어. 일, 일이면 얘는 영이지. 영이 와가지고 여기 영 됐다, 지금. 영이 딱 돼서 여기는 일이 되는 거야. 그런데 요 입력으로 들어온 이 영이, 영이, 요 영이 일이 되겠지. 일도 되겠지. 왜? 여기가 스위치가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거니까. 붙었다 떨어졌다 하니까 요 스위치, 요 스위치가 여기 이 스위치가 여기 붙으면은 영인데 붙었다 떨어졌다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는 거야. 붙으면 여기 접지니까 영이 되는 거고, 떨어지면은 떨어지면은 요 밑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된 거야. 브이씨씨하고 그냥 연결된 거야. 아, 여기 떨어져 있는 거란 얘기지. 떨어지면 이거 오가 되는 거 아니야. 논리 일이 되는 거 아니야. 일. 그치? 그러면 논리 일이 됐다라고 하자고. 이렇게 논리 일. 논리 일 되면은 일, 일이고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 영이니까 여기는 항상 뭐가 되는 거야? 일이 되지. 일, 일. 그래서 여기 일과 일일 때 S와 R이 일, 일일 때, 일, 일일 때 이 에스알 latch 동작표 지금 여기에서는 뭐가 나왔어? 그러니까 Q old 계속 불변으로 유지되는 것으로 나와지는 거 아니야. 영으로 이거. 여긴 영이고 Q bar는 영이고 요쪽으로 나온 것은 Q는 지금 항상 일이 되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래서 영과 일일 때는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즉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는 뭐가 더 중요한 얘기냐면은 이렇게 chattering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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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ttering이 발생하더라도 여기가 일이었으면은 일이 되는 것이고 영이었으면은 영이 계속 되는 거야. 그 그림을 이렇게 그 다음 페이지에 얘기를 해놨어요. 이렇게 S와 R 값이 일이야. 그리고 얘는 영이야. 이랬을 때 S 값을 A S 값을 S 값을 지금 여기가 S입니다. 여기가 S예요. 여기가 R이고 S를 영으로 떨어뜨릴 거야. 영으로 떨어뜨린다는 얘기는 이 스위치가 여기 있었다가 이리로 옮긴 거야. 이 지금 파란 선으로 옮긴 거예요. 이렇게 옮겼으면은 옮길 때 얘가 chattering이 이렇게 발생을 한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띡띡띡띡띡띡 발생을 한다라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발생을 하는 거야. 그러면 딱 여기 밑으로 내렸으면은 그때는 영이지. 영 됐어. 영 되니까 일 되고 일 되고 여기는 일인 거니까 여기는 영 돼가지고 영 되니까 여기는 항상 일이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출력값은 키 in이라고 하는 이 출력값은 일이 된 거야. 여기서. 여기서 일 됐어요. 다음 일, 이제 얘가 접촉 불량이니까 떨어질 수가 떨어진단 말이야. 이렇게 바깥으로 요 스위치가 이렇게 떨어진다. 떨어졌다 붙었다 떨어졌다 붙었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 떨어졌어. 떨어지면 몇 볼트가 돼요? 여기가 논리 일이 되는 거지. 빨간색으로 논리 일이 되는 거야. 일 들어가고 여기는 아까도 일이었으니까 일이 돼가지고 여기는 영이 되었었단 말이야. 영이 들어가지면 여기는 몇이 돼? 일이지. 일 들어가니까 여기 일이고 여기는 항상 일이지. 왜 여기 여기 붙이진 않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놓고는 여기 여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여기는 항상 일이야. 이거 이 브이씨씨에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일이고 여기도 일이야. 그랬을 경우에는 일, 일일 경우에는 뭐라고? 에스알 latch 아까도 거기 동작표에서 그렇지, 불변이었다라는 얘기야. 불변. 불변이니까 여기 요 하이일 때 논리 일일 때 요 구간에서는 불변으로 동작을 한 거야. 이렇게 논리 일이 출 key in이라고 하는 이 출력 Q는 지금 요 출력 key in은 이 key in은 논리 일이 된 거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지금 영으로 떨어졌지. 다시 떨어졌다가 다시 붙은 거야. 내가 스위치를 갖다가 딱 할 때 띡띡띡띡 한 거라는 얘기야. 그래서 영으로 된 거야. 영 되니까 여기 영이니까 여기 몇이 나와? 일이 나오지. 그래서 출력 요때 영일 때는 요 구간 영일 때는 요 입력값에 의해서 이제 일이 나온 거예요. 또 여기 하이일 때는 마찬가지로 유지가 된 거야. 불변이 된 거야. 그래서 일이 나온 거고. 여기도 띡 영이 되면은 당연히 그냥 일이 되는 거고. 유지 당연히 일.
그리고 유지 해가지고는 그 다음부터는 계속 여기에 영이 안정적으로 접지가 딱 돼, 돼버린 거니까 출력 Q는 계속 출력 Q는 출력 Q는 계속 일이 나와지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된 것이야. 그래서 S 값은 지금 이렇게 해서 나와진 것이고요. 알엔 값도 마찬가지로 알엔 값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이제 또 볼게요. 어, 여기서 보면은 스위치를 이제 이쪽으로 딱 했어. 그러면은 이제 이 R 값으로는 여기가 영이 들어가지네. 여긴 떨어뜨려 놓은 거니까 이건 이거는 이제 떨어뜨려 놓은 거니까 여기는 논리 일이 그냥 무조건 들어가진 거예요. 여기는 논리 일이 무조건 들어가진 거죠. 하이로 그냥 연결되어 있는 거니까. 여기에 붙였다 떨어졌다 이렇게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여기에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이 스위치에 이걸 밑으로 탁 내렸는데 그때 그래도 이렇게 어, bounce, key bounce가 이렇게 생긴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음. 자, 그래서 이 스위치 이렇게 딱 내렸어. 그러니까 영이니까 여기는 일이 되고 여기 일 되고 여기 일이니까 여기는 영 되네. 영 들어왔어. 여기는 영이야, 영. 그리고 영 됐어. 그런데 얘가 키 바운스 때문에 얘가 여기가 오픈될 수가 있어. 오픈된다라는 얘기야. 오픈되니까 여기는 오 볼트가 일 들어가지겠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논리 일이 들어가는 거야. 논리 일. 이렇게 논리 일 들어갔어. 그런데 여기에 지금 계속 얘가 영이니까 여기는 항상 일이 되는 거네. 일 되고 일 되고 여기는 항상 영이 되네. 이렇게 해서 여기는 영인 거니고 여기는 일일 때에도 그냥 일이 값이 나와진다라는 얘기야. Q old가 된다라는 얘기지. 다음에 얘가 또다시 붙었어. 이제 여기 딱 붙었어. 그러면 이게 영이 되는 거니까 요 영이 되겠지. 요거 요 영이 되겠지. 영 들어가면 일 되고 영 되고 해가지고 계속 해봐야 얘는 계속 출력은 영이 어, 나와지겠다라는 겁니다. 요 바운스, 요 바운스에 있어도 key in은 그래서 영으로 이렇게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스위치를 다시 이 위로 동, 오, 음, 이렇게 딱 연결을 하더라도 이걸 딱 이쪽으로 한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나타난 것처럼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chattering이 발생이 하는데 그 chattering이 발생하더라도 이러한 에스알 latch를 구성함으로써 이 출력 Q는 어떻게 나간다? 그렇지, 그냥 꾹 쭉 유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함으로써 뭐가 나왔냐 하면은 이제 중요한, 이것도 중요한 거야. key in이라고 되어 있는 출력은 이렇게 요 놈에 따라서 같이 덩달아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그냥 펄스가 이렇게 나와줬어. 여기도 이렇게 그냥 펄스가 이렇게 나와주고 이렇게 펄스가 나와주는 거야. 이렇게 펄스가 나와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펄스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 칠사칠사 아이씨의 clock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이 key in을, key in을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어, clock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 key in은 몇 배속이 되는가는 이제 그 D, D, 음, 그 주파수를 갖다가 어, 따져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어, 동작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키 바운스 제거 회로 음, 매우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십칠 분이 지났네요. 어, 일 점 오 절 실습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실습, 실습은 좀 쉬었다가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좀 이따 봐요. 네.